영혼을 구원하여 제자삼아 번식하는 송전교회 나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집중 열린 모의 십이 주 사역 점검 내용은 새해 특새 만찬, 해피코스 소개, 기도장, 게스트 합성서 제출입니다. 교회 준축과 해피코스를 위한 중보기도팀 릴레이 금식기도가 진행 중입니다. 공지받은 팀원분들은 해당 날짜에 한 끼씩 금식하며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중보기도팀과 셀별 기도표입니다. 해당 날짜에 지하 중보기도실에 모여 메뉴대로 기도하신 후에 명단을 꼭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김명현 교수님의 창조과학 영상 세미나 노아의 홍수로 드려집니다. 송전교회 노인대학이 구월 십구일 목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개강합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동참 부탁드립니다. 일. 교회 성경책과 물품들은 제자리에 놔주세요. 이. 청소도구는 청소함에 넣어주세요. 삼. 에어컨 난방기와 전기를 절약해주세요. 사. 기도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돌아보고 정리해주세요. 오. 모든 물품들은 창고로 보관해주세요. 육. 소그룹 룸은 창고로 만들지 말아주세요. 칠. 각종 보고서, 악보들도 사용 후 정리해주세요. 팔. 해당 셀은 반드시 청소 부탁드립니다. 구. 해당 청소 담당자들은 반드시 사역을 부탁드립니다.
불평은 전염됩니다. 불평은 듣는 것으로 전염됩니다. 불평은 들으면 불행해집니다. 불평은 말하지 맙시다. 불평은 듣지 맙시다. 불평을 하는 사람에게 세상을 외칩시다. 감사일기를 꾸준히 써주시고 감사 말하기와 감사 편지를 실천하여 주세요.
다음 주 주일 설교의 제목은 참으로 애썼다, 그것으로 되었다. 본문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입니다. 금주 말씀을 묵상하며 적용해 주시고 셀 모임에서 나누어 주세요. 그리고 다음 주일 설교 말씀을 미리 읽고 기도로 준비해 주세요.
송전교회 비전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